안녕하세요. 이보규 티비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주제는요, 오늘이 결혼 기념일입니다. 제가 오십일 주년이 되는 날인데요. 제가 천구백육십팔 년도 십일월 삼십일 날 서대문 로라노 극장에서 당시 괴산군 출신 국회의원이신 안동진 의원을 주례로 모시고 결혼식을 올린 지가 오늘이 이천십구 년이니까 꼭 만 오십일 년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제가 한 일은요, 아내와 같이 외식하고 그리고 매년처럼 오늘도 오십일 주년 기념 촬영, 가족 사-, 사진을 촬영을 했습니다. 뭐 카메라가 있어도 저는 꼭 기념일 날은 사진관에 가서 정식으로 예, 사진을 찍습니다. 지난해는 오십 주년이라고 해서 한복을 차려입고 한복을 맞춰 입고 결혼, 저, 기념 촬영을 했고요. 오늘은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지금 입고 있는 옷 이걸 가지고 가서 우리가 서촌 사진관이라고 종로에 있는 유명한 사진관에 가서 사진을 찍고 왔습니다. 누가 그래요? 나는 보물이요, 우리 집에요. 다른 게 뭐냐? 우린 집에 큰 금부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큰 보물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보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쉰 한 장의 이제 앨범 속에 기념사진이 해마다 애들 자랄 때 그 자라는 모습 다 수록해서 찍어놓은 거거든요. 그걸 지금 수록해 있거든요. 그보다 더 가치는 없거든요. 왜? 삶이라는 게 나중에 남는 것은요, 기록이 남는데 기록은 뭐냐? 사진 기록이 가장 시각적으로 좋기 때문에 사진을 보면 그 당시에 유행도 알게 되고 넥타이가 넓었다 좁았다 알게 되기 때문에 지금도 가끔 보면 즐겁습니다. 제가 이제 어떻게 결혼기념일을 그렇게 기억하고 하느냐 이런 얘기를 친구들이 합니다. 한 번도 저는 결혼, 결혼기념일을 잊어본 일이 없습니다. 왜 하냐? 내가 머리가 좋은 게 아니고요. 새해 첫날이 달력을 갖게 되면 칼렌더를 갖고 오면요, 걷다 결혼기념일을 제일 먼저 표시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럼 수시로 볼 때마다 그거 보잖아요. 그 잊을 일이 없잖아요. 그리고 애들한테도요, 미리 전화를 해줍니다. 또 얘기해 줍니다. 며칠 날이 아버지 어머니 결혼기념일이기 때문에 이제 사진 찍을 준비하라. 그래서 아주 이례적으로 쉰 번의 사진을 찍었지만은 올해는 큰애가 외국에 나가 근무하고 있고 또 손자애가 이제 학교를 다니니까 시간을 만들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제 지난해도 우리 둘이 찍었고 금년에도 우리 둘만 찍었습니다. 근데 누가 그래요. 오십일 년 동안 편안하게 절 보고 나보고 가정생활에 뭐 롤 모델이다 또는 참 모범이다, 자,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런다고 내 생각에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다만 저는 오늘 자식 자랑, 마누라 자랑은 팔불출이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팔불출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아내의 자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가정을 지금까지 이끌어온 중에 그 중심이었던 것은, 첫째는요, 아내의 처갓집이 우리 집보다 낫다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 아내는 음성의 천석군집 손녀딸이었습니다. 가보면요, 우리 집은 처갓집이지만 처갓집은 큰 기와집입니다. 마당도 넓어가지고 마당 속에 비닐하우스가 한 두 개가 있어도 그 마당이 넓을 정도로 큰 집에 살았습니다. 조상의 무덤을 가보면요, 우리 무덤은 보잘것없지만은 처갓집의 그 무덤엔 진짜 잘 그려놓고 잘 만들어 놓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나보다는 처갓집이 더 우수한 집안이다라는 걸 내가 인정을 했습니다. 머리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요, 난 처음부터 아내를 믿은 겁니다. 어떻게 뭘 믿느냐? 믿는 건 대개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돈을 믿습니다. 월급 받아가지고 아내에게 준다며요. 한 번도 그 돈을 어떻게 썼느냐, 어디다 벌었느냐 따져본 일이 없습니다. 물론 돈이 없을 때는 아쉽긴 하지요. 그래도 모든 그 돈을 아내에게 맡겨서 아내가 하나도 어떻게 쓰지 않는다는 걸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아내는 세상의 남자는 유일하게 첫 번째 첫사랑이 나고 지금도 나만 알고 있고 세상에는 나보다 더 잘난 남자는 없다는 생각을 갖고 산다는 걸 내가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최선을 다해서 아내가 잘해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아내가 운전할 때도 나보다 늦게 배웠지만은 초반에 운전하면 되게 뭐 내가서 접속도 해가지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한 번도 아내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내가 불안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전국에 강의를 다니면서 때로는 부산을 가기도 하고 목포를 가기도 하고 울산을 가기도 하고 강진을 가기도 하고 뭐 하지만은 어떨 때는 아내가 열 시간 다섯 시간 보통 운전하잖아요. 그래도 저는 한 번도 아내의 운전 솜씨라든가 이걸 의심해본 적이 없습니다. 세 번째는 뭐가 중요하냐면요, 아내가 참 예쁘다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무리 예쁘다고 해도 상대적이잖아요. 그런데 절대 예쁜 게 아니라 나보다 더 예쁘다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나는 보세요, 여러분들 내 얼굴 보세요. 어디 잘생긴 데가 없잖아요. 근데 아내는 보면요, 코도 잘생기고 입도 잘생기고 모든 게 잘생겼습니다. 그래서 나는 나보다는 항상 내가 과분하다는 생각을 갖고 살았습니다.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그래서 생각보다는 더한 것은 팔불출을 듣더라도요, 다른 사람에게 아내가 예쁘다, 최고로 예쁘다는 얘기를 수시로 그 친구나 사람들 만나거나 이웃에게 그걸 난 자신만만하게 얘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게 싫은 일이 아니잖아요. 아니, 내가 내 아내를 이쁘다고 하는데 누가 시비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래 믿는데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요, 이 판단력이 나보다 아내가 빠릅니다. 뭐 모든 것 판단은 지금까지 모든 것, 집을 이사하는 것도 뭐 하는 것도 아내의 판단에 따라 하지 나는 판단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유유부단해 가지고요, 결정해놓고 후회하고 또 다시 생각하고 곱씹어보고 하기 때문에 내가 판단은 못합니다. 그러나 아내는 결단있게 잘합니다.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건 자식의 문제잖아요. 자식 키워보면 아시잖아요. 자식이 내 마음에 듭니까? 내 뜻대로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근데 안 될 때는 항상 내가 자식이라는 것은 날 닮았다. 아버지로, 할아버지로부터 늘어오는 저의 유전인자가 우리 아들한테 갔으니까 그것은 나의 나쁜 인자가 아들한테 갔기 때문에 저렇게 나쁘다는 걸 생각하는 것입니다. 근데 공부 잘하고 똑똑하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처가에서 성씨 가문에서 오는 전통과 아내의 똑똑한 머리, 판단력, 이것 때문에 잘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결국 가정을 헤어지지 않고 유지해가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제일 강조하는 것은 제가 주례를 한 이백오십 번 썼잖아요. 진짜 많이 썼잖아요. 그때보다 배틀은 말 한마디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상대가 잘못해도 잘해두라는 거죠. 잘못한다고 비판하지 말고 비평하지 말고 그래도 격려해 주라는 거죠. 그게 진짜 좋은 아내고 좋은 남편이다. 근데 이것이 제가 오십 일 동안 살아오면서 일관되게 생각해온 것이기 때문에 혹시 나를 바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고 어쩌면 아내의 자랑하는 팔불출이 자식 자랑하는 팔불출일지 모르지만은 난 팔불출이야 팔십불출이라도 나는 아내가 나보다 낫다는 걸 인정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자랑할 것입니다. 이것이 왜 내가 사는 나의 아내를 내가 자랑하지 않으면 누가 내 아내를 자랑해 주겠습니까? 우리 아내의 자긍심을 누가 높여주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여러분 오늘 제 얘기에 공감하시면 여러분 이보규 유튜브 구독 좀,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좋아요를 눌러주면 더 좋겠지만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가정도 우리 이혼하지 말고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모든 가정에서 웃음이 넘치는 그런 가정으로 백년해로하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도 여러분 저의 결혼기념일을 축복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